우리가 당을 먹을 때 나오는 당이 분해될 때 산물을 당독소라고 하는데요. 이 당독소가 분해되지 않고 각종 피부나 신경절 그리고 이제 각종 장기에 쌓였을 때 이 당독소에 문제가 생깁니다. 어, 쉽게 말하면 피부, 신경절에 쌓이면서 만성적인 두드러기를 유발하게 되는데요. 이 독소가 잘 해독되지 않으면 만성적인 두드러기를 유발하게 됩니다. 그럴 경우에 이 해독작용, 우리 몸의 일 차적인 장 기능 그리고 간 기능의 해독작용에 초점을 둬서 해독 기능을 원활하게 하는 치료를 병행해 줘야 이 만성적인 두드러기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. 항히스타민, 알레르기 약들은 그때그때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지만 만약에 당 독소나 기타 우리가 먹는 지연성 알레르기 검사에 의해서 유병되고 있는 물질에 의한 만성적인 알레르기라면 이 독소 해독에 의해서 알레르기를 치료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까운 병원에서 알레르기 물질이 어떤 것인지 꼭 찾고 그것을 해독하고 대사할 수 있는 치료법을 찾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